안녕하세요, 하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공구 진행 중인 글램온에서 나온 쿠팡 베스트 오 위 안에 들고 시간당 천 개씩 판매를, 판매가 되고 있는, 어, 갈바닉을 저희가 공구를 진행을 했잖아요. 구매하신, 먼저 구매하셔서 받으신 분들은, 어, 딸한테 하나를 더 준다, 언니한테 소개했더니 언니도 구매해달라 이러시면서, 어, 추가 구매를 또 해주셨어요. 다시 한번 구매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구매 정말 정말 잘 하셨습니다. 일단 가격면에서 가성비가 끝판왕이고요. 그리고 기기의 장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글램온에서 나온 갈바닉은 그냥 한 가지만 되는 게 아니라 진정이나 부기를 뺄 수 있는 쿨링 효과를 주기도 하고 따뜻한 온열 기능을 통해서 저희가 겉에 바르는 피부 화장품이 아닌 기초 케어를 완벽하게 할 수 있는 좋은 화장품을 피부 속에 먹인다는 느낌으로 흡수시키는 데 도움이 되게 많이 됩니다. 그리고 피부가 나이를 먹으면서 굉장히 민감하고 예민하신 분들이 진짜 진짜 많고요. 또 물을 많이 드시는 분들은 부기가 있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쿨링 효과와 히팅 효과를 동시에 가지고 있고 엘이디 기능과 음파 기능 네 가지의 기능을 모두 가지고 있고 세안 시 클렌징 효과까지 할 수 있는 정말 만능으로 쓸 수 있는 이런 갈바닉 같은 경우는 집에서 놀리지 않아요. 정말 너무너무 잘 쓰이고요. 얘를 한 날과 안 한 날 화장도 훨씬 더 잘 받고 피부가 계속 매일매일 데일리하게 내가 쓰잖아요. 건조하지가 않아요. 피부가 흡수력이 정말 정말 좋아요. 좋은 화장품을 겉에만 바르지 않고 피부 깊숙이 침투를 시키면서 피부 깊숙이 넣어주니까 속건조 완화에도 너무 좋고, 그리고 혈액순환을 도와주기 때문에 피부에 탄력을 줘서 늘어지는 피부를 좀 더 끌어올릴 수 있는 이런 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게 바로 이 갈바닉인데, 사실은 날씨가 이렇게 선선해지면서 찬바람이 확 불면 내 얼굴에 있는 수분이 어느 순간에 확 다 날아가요. 그러면 어제까지도 예쁜 얼굴이었는데 오늘 갑자기 거울을 딱 보는데 얼굴이 어 이상하다, 푸석푸석하다, 윤기도 떨어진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얼굴이 더 처져서 늙어 보이는데 주름도 더 많이 보이는 것 같은데 막 이렇습니다. 계속 늘어질 수밖에 없고 계속 주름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물론 그거를 없앨 수는 없지만 늘어지는 피부를 어떻게 해서라도 덜 늘어지게 당길 수 있는 역할은 갈바닉이 충분히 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화장품을 겉만 바른다고 해서 속건조가 완화가 되거나 피부가 더 좋아진다거나 그러진 않잖아요. 좋은 화장품을 조금 더 피부 속 깊이 넣어줄 수 있는 역할을 하는 이런 기기를 사용하신다고 하면 탄력도 올리지만 속건조 완화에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어, 제가 말씀드렸지만 제가 선택한 것 중에서 가성비도 물론이지만 너무나 다양하게 쓰임이 많다 보니까 거기다가 팩을 잘 못하시는 분들은 각질 제거만 필링젤을 해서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은 필링젤을 자주 하시는 거는 피부를 자극시키기 때문에 피부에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이런 기기를 이용해서 저자극으로 자극을 덜 하게 하면서 클렌징을 하면서 세안을 깨끗하게 해주시게 되면 다음날 화장도 너무나 잘 먹고요. 피부도 또 맑은 톤이고 또 하루 종일 피부가 윤기가 나면서 건조하지도 않으니까 아우 진짜 도움 많이 진짜 받는 게 이 갈바닉이에요. 쿨모드 같은 경우는 부기가 많이 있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고 탄력이 많이 떨어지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지만, 모공이 많은 넓으신 분들은 모공을 수축하다 보니까 피부를 매끄럽게 매끈매끈하게 이렇게 관리해 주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그리고 부기도 빼주고 피부 진정도 시켜주기 때문에 트러블 있는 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고, 그리고 레드 엘이디 기능 같은 경우는 우리 콜라겐 합성 촉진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탄력 올리고 피부 재생 효과를 주기 때문에 피부가 아무래도 기기를 이용했을 때 더 윤택해지거든요. 또 음파 진동 모드는 마사지 기능이 있어요. 분당 팔백이십 회를 고주파 진동을 주기 때문에 피부 노폐물도 제거해주고 혈액순환을 도해, 도와주면서 클렌징을 하실 때 클렌징을 함과 동시에 탄력을 더해서 피부를 매끄럽게 해주는데 도움이 됩니다. 일단 어, 갈바닉 같은 경우는 음파나 엘이디 기능을 다 함에도 피부에 자극을 전혀 주지 않으면서 꼼꼼하게 이렇게 클렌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중의 세안 효과를 갈바닉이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런 기능으로 이렇게 우리가 다양하게 쓸 때 너무나 좋은데, 여기에 따라가는 봐주시게 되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얘를 박스에서 꺼내지 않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 버리시면 안 되거든요. 얘는 무슨 기능을 하는 거냐? 얘는요, 우리 세안을 할 때 클렌징을 하잖아요. 오일 클렌징이나 마사지 클렌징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런 분들이 어, 요즘은 화장솜 시트지로 많이 이용을 하시거든요. 시트지를 여기다가 클렌징을 하실 때 요렇게 끼워서 쓰는 게 요 플라스틱이에요. 그래서 얘를 버리시면 클렌징 할 때 여기다 화장솜을 끼울 수가 없어요. 요거 참고하시고 요거 절대 버리시면 안 되고요. 어, 제가 기초하실 때 말씀드렸죠. 일단 말앰플이나 이런 기미 앰플이나 이런 앰플들을 피부에 먼저 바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일반 크림이나 알로겔이나 이거를 위에다 바른 다음에 기기를 이용해서 하시면 되는 거예요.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냥 전원 버튼을 삼 초 이상 이렇게 켜주시게 되면 띡 하면서 켜지고요. 그리고 온열 기능이 세팅되어 있고요. 여기를 오른쪽을 누르시면 온열 기능이 되면서 또 전원을 한번 더 눌러주시면 엘이디 이게 나와요, 불이. 그러면 얘를 가지고 이제 따뜻한 기운을 느끼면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이런 식으로 굉장히 따뜻하고요. 한 모드는 어, 따뜻한 이 온열감이 모공을 열어줘서 피부에 이제 좋은 에센스나 이런 말 앰플이나 이런 유효 성분들을 피부 깊숙이 전달해 주다 보니까 딥클렌징 효과까지 이게 있고요. 그 다음에 기기를 파란불이 나오게 하면 왼쪽을 누르시게 되면 쿨진동이 나옵니다. 그리고 전원을 한 번 더 누르면 오늘 아침에는 더 피부가 더 늘어진 것 같다. 이랬을 때 붓기 뺄 때도 너무 좋고 모공이 좀 더 넓게 보이는 것 같다 이러면 모공을 수축시키는 데도 도움을 주고 피부 탄력을 높이기 때문에 피부결을 매끈매끈하게 해주고 피부 진정을 시켜주는데요. 이렇게 얼굴 한 면에 오 분 정도만 딱 하시고 얘는 닦아낼 필요가 없어요. 안 닦아내고 그냥 이대로 위에다 나머지 영양크림 하나를 더 바르시고 주무시거나, 내가 오늘은 기미가 많다 하시면 기미 앰플 바르고 위에다 알로겔이나 크림 바르고 문지르시고, 또 내일은 피부가 탄력이 떨어진다, 재생을 좀 더 주고 싶다 하실 때는 우리가 다 쓰고 있는 말태반 앰플을 바르시고 위에다 크림을 바르고, 어, 뭐 시간도 길게 할 필요 없이 십 분 정도만 오 분 오 분 이런 식으로 쭉 한번 하신 다음에 화장을 하시게 되면 화장이 올리는 대로 쭉쭉 먹어요. 그냥 그래 그만큼 좋은 화장품이 흡수가 굉장히 잘 된다는 거죠. 그래서 피부 겉을 관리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늙어가는 나의 피부를 좀 더 당겨주고 좀 더 매끈하게 하고 좀 더 윤택하게 하는데 화장품을 더 이렇게 흡수시켜 주니까 화장품을 손에 열에 안 뺏기고 쉽게 또 피부 깊숙이 해줄 수 있는데 이게 정말 쓰임이 많은 갈바닉 중에 하나고요. 클렌징 효과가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좋았어요. 어, 저는 이걸로 클렌징을 하게 되면 일 차 세안이 말끔하게 됐기 때문에 두 번째 폼클렌징으로 세안을 할 때 피부가 매끌매끌한 걸 내가 느끼고, 다음날 피부가 더 환해 보이고 또 모공도 어, 축소가 됐기 때문에 굉장히 피부가 매끌매끌해 보여요. 공구를 진행하면서 가격이 너무나 지금 저렴한 가격에 공구를 진행하는 거잖아요. 어, 공구 가격은 택배비 없이 오십이 퍼센트의 할인율을 적용해서 십만 구천 원짜리를 지금 파격가 오만 원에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오늘이 마지막이고 자정이 끝나고 나면 구매 불가, 이 가격에 살 수 없다는 점 여러분들한테 미리 말씀드립니다. 글램온 갈바닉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가 구매를 했으니까 지금부터는 구매해서 받아서 열심히 열심히 써야 되는 어, 그런 갈바닉, 정말 효자 갈바닉이 될 거예요. 진짜 잘 쓰이실 거예요. 여러분 구매 잘 하셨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